암 발생 위험 이 위 대장암 전문가가 치아씨드 추천. 치아씨드 구매 쿠팡 링크는 제목 누르시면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 나야나쭌 구독 좋아요는 보너스. 작은 씨앗 하나로 건강이 완전히 바뀐다고? 오늘은 슈퍼푸드 치아씨드의 놀라운 효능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효능. 첫째, 다이어트의 최고 파트너. 치아씨드는 물을 흡수해 십이 배까지 부풀어 오르면서 포만감을 주고 식욕을 자연스럽게 억제해줍니다. 두 번째 효능. 둘째, 변비 해결사. 식이섬유가 현미의 여덟 배나 들어있어서 장 건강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줘요. 세 번째 효능. 셋째, 오메가쓰리의 보고. 연어보다 여덟 배 많은 오메가쓰리가 들어있어서 심장 건강과 뇌 기능 향상에 탁월합니다. 하루 한 스푼으로 이 모든 효과를 물에 십 분만 불려서 음료, 요거트, 샐러드에 뿌려 먹으세요. 건강한 하루의 시작, 치아씨드와 함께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치아씨드 구매 쿠팡 링크는 제목 누르시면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